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엑스지 오천 세팅과 피엘씨 장비, 그리고 산업기사 장비, 기능사 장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이번에는 그 장비들이 피엘씨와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엑스지 오천을 이렇게 피엘씨 슬롯이 사 슬롯이고 영, 일, 이 슬롯에 각각 이러한 카드가 꽂혀 있게끔 설정을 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 장비들이 각각 이 카드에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 번 슬롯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입력 카드라고 했습니다. 즉 신호가 외부에서 피엘씨로 들어오는 것이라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입력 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센서들이나 그 정보를 받아낼 수 있는 센서들이라던가 스위치와 같은 입력 신호들을 잡을 수 있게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입력 카드가 어떤 장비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입력 카드와 출력 카드에 각각 연결되어 있는 장비들의 포트 번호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굉장히 복잡하지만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피 영 번, 피 일 번, 피 이 번, 자, 이런 식으로 피 일 비까지가 입력이고 피 이십부터 피 삼십팔까지가 출력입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은 입력에 있는 포트, 이 P를 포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포트가 영부터 시작해서 구 다음에 십으로 변하는 게 아니라 A로 변합니다. 자, 영부터 구, 그 다음에 A, B, C, D, E, F. 자, 이렇게 숫자를 카운트하는 진수는 몇 진수일까요? 그렇죠. 자, 영부터 F까지 숫자를 카운트하는 진수는 십육 진수입니다. 자, 이렇듯 피엘씨는 기본적으로 십육 진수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피 영부터 피에프까지가 총 열여섯 개죠. 자, 그렇다면 피 일부터 피 일 에프까지가 있겠지만 이 장비에서는 피 일 비까지만 사용하게 됩니다. 자, 피 영부터 피에프, 피 일부터 피에프까지 총 삼십이 개의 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 입력 카드는 총 삼십이 포트짜리의 입력 카드라고 설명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출력 카드를 보게 되면은 출력 카드는 피 이십부터 시작합니다. 자, 왜 피 영부터 시작하지 않느냐? 자, 피 영은 이미 입력 카드에 할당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피 영부터 피에프, 피 일부터 피 일, 피 일 에프, 그 다음에 피 영이 시작되기 때문에 출력 카드는 피 이십부터 시작을 하는 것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출력도 마찬가지로 피 이십부터 피 이에프까지, 그 다음에 피 삼십부터 피 삼 에프까지 총 서른두 개의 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말씀했듯이 마찬가지로 입력 카드와 출력 카드 모두 삼십이 포트짜리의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입력 카드부터 각각 어떠한 장비들이 연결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 영 같은 경우에는 스타트, 즉 시작 스위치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에이 영일이라고 적혀 있는 번호가 보일 겁니다. 이 시작, 시작 스위치 스타트 버튼 같은 경우에는 에이 영일, 피 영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여기 이 핀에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피 영일, 즉 스탑 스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스탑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피 영 다음인 피 영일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에이 투, 여기 두 번째에 있는 핀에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피 영부터 피 일 에프, 피 영부터 피 영 에프, 피 십부터 피 일 에프까지 이 모든 장비들의 입력 신호선이 각각 이 입력 카드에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산업기사 장비에는 어떤 종류의 입력 장치가 달려있냐면은, 자, 시작 스위치, 정지 스위치, 리셋 스위치, 그 다음에 select 스위치, 푸시 버튼, 푸시 버튼이 이 번, 그 다음에 비상정지 스위치, 그거 외에도 각각 센서들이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입력 카드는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와 같이 보시게 되면은 스위치 역시 버튼을 눌렀을 경우에 신호를 받아들이는 것, 그 다음에 센서도 역시 물건이 감지됐을 때 신호를 내보내서 피엘씨가 그 신호를 받아들이는 것. 자, 이런 것처럼 입력 카드는 외부의 신호를 받아들이는 장비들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솔레노이드 밸브와 실린더에 대해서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요. 솔레노이드 밸브가 실린더를 전진 후진시키는 하나의 공기 흐름 장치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그 솔레노이드 밸브에는 각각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와 복동 솔레노이드 밸브가 있는데, 각 솔레노, 솔레노이드 밸브에 달려있는 센서가 동작했을 경우 실린더를 전진시키고 후진시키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센서를 동작시키기 위해서는 신호를 받아줘야 될까요? 아니면 신호를 내보내서 동작을 시켜야 될까요? 그렇죠. 솔레노이드 밸브 같은 경우에는 신호를 받아내는 게 아니라 피엘씨에서 발생시킨 전압을 받아들여서 밸브가 동작하게 되면은 그, 그 밸브와 연결되어 있는 실린더가 동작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솔레노이드 밸브 같은 경우에는 각 피엘씨 출력에 연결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솔레노이드 밸브와 어떠한 실린더가 연결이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솔밸브 일 번부터 솔밸브 십삼까지 총 열세 개의 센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솔레노이드 밸브 일 번 같은 경우에는 공급 실린더를 전진시킨다는 밸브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솔레노이드 밸브 이 번은 공급 실린더를 후진시킨다고 하는 밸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피엘씨에서 피 이십 포트인 이 포트에 전기 신호가 나가게 되면은 솔레노이드 밸브 일 번이 동작함으로써 실린더가 전진할 수 있-, 전진하는, 전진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자, 그와 동시에 피 이십일을, 피 이십일을 전원의 출력을 주게 되면은 솔 투가 동작하기 때문에 공급 실린더가 후진을 하겠죠. 네, 맞, 그렇습니다. 공급 실린더가 솔 원, 공급 실린더도 솔 투, 공급 실린더 자체에 밸브가 두 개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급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복동 솔레노이드 밸브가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공 실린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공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피 이십이 포트, 즉 이 피 이십이 포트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솔레노이드 밸브 삼 번 자체가 가공 실린더를 동작하는데, 자, 여기에는 전진이라든가 후진과 관련된 용어가 없습니다. 즉, 이 솔 삼 같은 경우에는 가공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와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피 이십이 포트에 전원을 출력을 해서 솔 삼이 켜지게 되면은 가공 실린더는 전진을 하게 됩니다. 자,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에는 스프링이 달려있기 때문에 전원이 꺼지면은 자동으로 복귀한다고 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피 이십이의 전원을 끊어버리게 되면은 솔 삼, 즉 솔레노이드 밸브 삼 번의 전원이 꺼지게 돼서 스프링에 의해 복귀하게 됩니다. 자, 솔레노이드 밸브 쓰리가 복귀하게 되면은 실린더 역시 전진했던 그 공기의 흐름을 더 이상 제어하지 못하고 되돌아오기 때문에 가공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후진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복동 실린더와, 아니, 복동 솔레노이드 밸브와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과연 이 전, 밸브가 전원을 한번 주었을 때 그 현 상태를 유지하냐 유지하지 못하냐입니다. 솔 일 번 같은 경우 밸브에 솔 원 밸브에 신호를 한 번만 주게 되면은 공급 실린더는 전진을 하게 되는데, 솔 원 밸브의 신호가 끊어지더라도 공급 실린더는 전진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러다가 솔 투 밸브에 신호를 주게 되면은 공급 실린더는 그때 후진을 하겠죠.
자, 그러나 단동 실린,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인 솔 삼 가공 실린더는 전원을 주었을 때 실린더가 전진을 하게 되지만 전원이 끊어지게 되면은 실린더 역시 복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단동 실린더와 자, 다시 이게 바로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와 복동 솔레노이드 밸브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산업기사 장비에는 복동 솔레노이드 밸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는 하나, 둘, 셋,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산업기사 장비는 실린더를 제어하는 밸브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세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산업기사 장비에 연결되어 있는 솔레노이드 밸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각각 여기에 라벨기가 다 붙어 있는데요. 자, 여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 원은 여기, 솔 원 라벨기가 여기에 있죠. 자, 이게 바로 솔레노이드 밸브 일 번입니다. 즉, 이 센서가 켜지게 되면은 공급 실린더는 전진하는 방향으로 공기가 흐르게 되겠죠. 자, 그러다가 여기 반대쪽에 있는 솔레노이드 밸브 이 번입니다. 이게 이 솔레노이드 밸브 이 번이 켜지게 되면은 공급 실린더는 후진하게 됩니다. 자, 이 솔레노이드 밸브 삼 번은 가공 실린더라고 했었죠. 자, 가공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센서가 하나이기 때문에 단동입니다. 그리고 솔레노이드 사 번은 이송 실린더를 전진, 오 번은 후진시키는 밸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각 밸브가 이렇게 실린더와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그 말고도 엠 원, 엠 투를 보시게 되면은 가공 모터, 즉 가공 실린더에 달려있는 제품을 가공하는 모터가 따로 있고, 컨베이어 벨트를 움직이는 컨베이어 벨트도 따로 있고, 각각 램프와 그 버튼을 눌렀을 때 전원이 들어오게끔 하는 버튼 램프들이 이렇게 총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장비에 연결되어 있는 각 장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프로그램을 작성을 할 때 이 많은 것들을 다 외우고 나서 프로그래밍을 작성을 해야 되느냐? 그렇게까지 하진 않습니다. 각 피엘씨마다 그 제조사마다 이것들을 확인해서 라벨에다가 작성할 수 있게끔 피엘씨 프로그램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엘에스 산전, 즉 엑스지 오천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에는 어디에 이 라벨을 적을 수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엑스지 오천에 간단한 세팅을 했었습니다. 자, 아이오 파라미터에 들어가서 피엘씨 세팅도 다 마저 했었었죠. 자, 그렇다면은 이 리스트들을 어디에 적느냐? 자, 여기에 보면은 변수 설명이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마우스 움직이는데, 자, 여기 변수 설명에 들어가시면은 이러한 조그마한 엑셀과 같은 자료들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피 영영영영영, 피 영영영영영일, 피 영영영영영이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우리가 아까 확인했던 피엘씨 입력장치, 출력장치의 포트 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각 피엘씨에서 제공해주는 디바이스 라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쓰느냐? 자, 피 영 같은 경우에는 스타트라고 되어 있었죠. 자, 이 변수에다가 스타트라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 영일은 스탑이라고 제공되어 있죠. 스탑 스위치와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스탑이라고 하는 입력, 변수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 포트에 맞춰서 변수에다가 명칭, 명칭을 작성하게 되면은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이 리스트를 외우지 않아도 손쉽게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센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동일한 이름의 센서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아마 헷갈릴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이 센서들이 의미하는지가 각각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비의 모습을 보면은, 자, 여기 원기둥과 같은 제품을 넣는 곳을 매거진이라고 했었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물품 감지 센서 일 번이 요 매거진 센서, 즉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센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물건 감지 센서, 센서 이 번도 마찬가지로 물건을 감지하는 센서인데, 여기 사진상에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이 이송 실린더 뒷부분에도 이 원기둥과 같은 비슷한 형태의 사각형 틀이 있습니다. 이 틀도 마찬가지로 제품을 넣는 매거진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 매거진에, 두 번째 매거진에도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이 센서가 바로 물건 난입 센서 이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센서들이 있는데, 색상 감지 센서라든가 홀 감지 센서, 금속 물품 감지 센서는 여기 센서 모듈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색상 감지는 말 그대로 빛을 반사해서 반사되는 정도를 측정해가지고 색상을 감지하는 색상 감지 센서, 그 다음에 거리를 감지해서 제품의 구멍이 제대로 뚫려 있는지 안 뚫려 있는지 확인하는 홀 감지 센서, 그 다음에 물건이 금속인지 비금속인지 확인하는 금속 감지 센서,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물건 감지 센서가 있습니다. 자, 여기 흡착 센서는 무엇이냐? 이 흡착 센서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이 흡착 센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리프트 모듈에 물건을 들어올리는 흡착 밸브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물건을 흡착했을 때 이 물건의 흡착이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알기 위해서는 압력을 이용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량의 압력이 올라가게 되면은 물건을 제대로 흡착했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 센서에 감지가 되는데, 그때 측정하는 센서가 바로 이 흡착 센서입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은 각 디바이스 변수에다가 포트의 명칭을 모두 작성했습니다. 자, 센서 일 번부터 센서 칠 번까지라고 적게 되면은 어떠한 번호가 어떤 센서인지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선생님은 매거진 일 번에 연결되어 있는 센서는 매거진 센서 일, 그 다음에 매거진 센서 이 번, 그 다음에 센서 일 번과 이 번, 그 다음에 금속 센서, 즉 메탈, 메탈, 제품 감지 센서, 프로덕트, 물건 감지 센서, 프로덕트라고 이름을 명명하여 작성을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이 메탈 감지 센서와 프로덕트, 이 물품 감지 센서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그 외 것들은 간단하게 센서 일 번, 이 번이라 적어두고 메탈이와 메탈 감지 센서와 프로덕트, 물품 감지 센서를 이렇게 구분하여 작성하였습니다. 또한 엠 원, 엠 투라고 하는 것보다 가공 모터는 드릴이기 때문에 드릴, 컨베이어 벨트는 con의 약자를 따서 con이라고 작성을 하였고, 파일럿 램프 일, 파일럿 램프 이라고 적으면 어떤 램프가 어떤 색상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선생님은 각각 red, yellow, green, blue라고 명칭을 변경하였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스타트 버튼 램프, 스타, 정지 버튼 램프, 이와 같은 램프 버튼은 작성을 하셔도 되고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작성이 완료가 되면은 다시 New Program으로 돌아와서 프로그램을 작성할 준비를 합니다. 자, 이렇게 아이오 파라미터도 세팅을 하였고 변수 설명도 리스트에 작성을 함으로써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한 기본적인 세팅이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